지난주에 이어서 천국 비유 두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비유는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비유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와 그리고 진주 비유죠. 마태복음에만 천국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늘나라죠. 천국이란 어떤 나라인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하늘에 속한 나라죠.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나라입니다. 이 하늘나라를 예수님이 이 땅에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이 하늘나라가 이 땅에 시작되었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하늘나라가 이 땅에서 확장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늘나라 천국 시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곧 예수님의 제자들이 천국의 시민이 됩니다. 그러면 천국 시민이 누리는 혜택은 무엇일까요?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복이죠. 오늘 본문은 천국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겨자씨 비유는 천국은 확장된다, 성장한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누룩 비유도 은밀한 가운데 영향력을 끼치며 성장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국의 특성이죠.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가 점점 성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은 천국의 가치입니다. 천국은 얼마나, 어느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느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천국의 가치는 절대 가치입니다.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가치를 매깁니다. 이것이 가치가 있는가? 또 이것은 가치가 없는가? 항상 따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과 저것을 비교해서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는가? 또 많은 것들 중에 어떤 것이 가장 가치가 있는가? 사람은 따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두 가지 비유. 첫 번째 비유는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입니다. 사십사 절 한 절이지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암송을 하는 구절이기도 하는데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이렇게 예수님 비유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이것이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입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약간 이해가 잘 되지 않기도 합니다. 이 구절을 이해하려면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고대 세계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보물을 땅에 감추는 일이 매우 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전쟁과 약탈이 빈번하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진 장소가 자신의 땅이었습니다. 이 땅은 보물 주인에게 안전을 제공해주고 또 은밀함을 제공해주죠. 주인밖에 모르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한 달란트 받은 종이 그것을 땅에 감추어 둡니다. 왜냐하면 그 큰 보물의 안전을 위해서였죠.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 주인이 보물을 땅에 감추어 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땅속 보물이 그 주인을 잃어버린 겁니다. 무슨 얘기냐? 주인이 세상을 떠났는데 그 보물의 존재를 가족에게 알리지 않고 세상을 떠난 겁니다. 뭐 갑자기 세상을 떠날 수도 있었겠죠. 그러다가 한 세대, 두 세대가 흐르면서 땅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땅의 주인은 그 밭에 보물이 있는 줄 전혀 모릅니다. 소작농이 밭을 갑니다. 그러다가 우연하게 보물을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의 주인이 그 밭에 보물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이 보물의 가치는 내가 가진 모든 소유보다 훨씬 더 많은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안 농부가 가만히 덮어두고 주인에게 찾아갑니다. 내가 이 땅을 사겠소. 네가 어떻게 이 땅을 사느냐? 내가 가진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이 땅을 사겠소. 아, 그 정도 가치가 있어? 저에게 꼭 필요합니다. 하고 산, 판 거예요. 그래서 이 소작농은 그 밭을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주고 산 겁니다. 왜냐하면 밭 속에 자신의 소유보다 훨씬 더 큰 가치의 보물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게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소유를 다 팔아 사도 아깝지 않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다는 얘기죠. 두 번째 비유는 진주 비유입니다. 자, 밭의 비유는 밭을 사잖아요. 농사도 지을 수 있고 그 항아리 속에 보물이 있는데 그 보물이 여러 종류의 다양한 보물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두 번째 비유, 진주 비유는요, 진주 하나를 사기 위해서, 하나를 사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모든 소유를 다 팔았습니다. 진주 하나를 위해서. 진주가 그렇게 가치가 있나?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 진주는 매우 값진 보물이었습니다. 여러분, 금이나 은은 반드시 가공이 필요하죠. 근데 진주는 이미 완성품입니다. 그래서 값진 진주는 매우 고가였는데 고대 기록, 실제로 그 기록을 보니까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인 시저가 브루투스의 어머니에게 진주를 선물했는데 그 진주가 얼마짜리 진주냐? 데나리온 가치로 환산을 해보면 백오십만 데나리온 가치의 진주를 선물로 줬어요. 여러분, 일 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 품삯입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삼백 데나리온은 일 년치 품삯이죠. 그러면 백오십만 데나리온은 몇 년치 품삯이 되겠습니까? 이만 년입니다. 이만 년. 상상이 안 되죠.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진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보다 더 대단한 진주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이천오백만 데나리온짜리 진주를 소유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상상이 안 되죠. 그렇게 가치가 있는 진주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발견을 했는데 그 진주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그것이 얼마의 가치가 있는지 모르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야 되겠죠. 골동품을 수집하는 분들은 엄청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고 삽니다. 유명한 그림, 그 그림의 주인 화가가 누군지 모르고 소장하고 있는 사람이 그림 수집가에게 싼 값에 팝니다. 물론 싼 것은 아니죠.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면 자신이 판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가치의 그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여러분 뉴스에서 보았을 겁니다. 수집가는 좋은 그림, 아주 고가의 가치가 있는 물건을 사기 위해서 여기저기 찾아다니죠. 그래서 결국은 찾아서 비싼 돈을 주고서라도 그것을 삽니다. 왜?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와 그리고 진주 비유를 통하여 천국은 이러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 가치입니다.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 일부 때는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네. 근데 여러분 대답은 잘하셨는데 정말 천국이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믿느냐 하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laughs> 왜 천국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건강, 아름다움, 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 명예, 지위, 지식, 그 어떤 것도 다 일시적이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천국의 가치는 영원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천하를 얻을 수도 없겠지만 천하를 얻는다 할지라도 목숨과 바꿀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꿀 수 있겠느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목숨은 영원한 생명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생명과 바꿀 수 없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명도 얼마나 귀합니까? 육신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아놓은 재산을 아끼지 않고 씁니다. 그 잠깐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하여. 그런데 영원한 생명은 그, 그 육신의 생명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천국의 가치는 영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셨습니까? 이 천국의 가치를 알면 어떻게 합니까? 대가를 지불하게 되죠. 아, 진주가 참 귀한데 내 재산을 다 팔아서 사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귀한 거다. 알면 뭐 합니까? 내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야 내 것이 되는 거죠. 천국의 가치를 알고도 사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그 천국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또 알고도 사지 않는다는 것은 그가 진짜 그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알면 사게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첫째, 많은 사람들이 천국의 가치를 모르고 있다는 거죠. 오늘 비유 첫 번째, 밭에 감추인 보화는요, 밭이 있는데 오랫동안 그 밭 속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주인도 몰라. 또 여러 농부들이 그 일을 아마 그 밭에서 일을 했을 겁니다. 그래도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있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극히 값진 진주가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 진주 장사들이 그 진주를 찾아 나섰지만 발견하지 못했어요. 찾지 못했어요. 그 진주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도 그 진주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몰랐던 겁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천국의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천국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치를 모르면 하찮게 여깁니다. 뭐 그런 얘기 듣잖아요. 아프리카의 아이들이 막 어? 다이아몬드 가지고 막 구슬치기 하고, 예, 돌 던지기 하고 그랬다고. 가치를 모르면 그렇게 취급하는 거예요. 천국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빛으로 생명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셨는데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빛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천국의 가치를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치를 모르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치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지나쳐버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 천국을 발견한 사람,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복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발견했다는 것이 은혜예요. 오늘 본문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발견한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모르고 있었는지 발견했느냐? 보화 비유는 우연하게 발견했습니다. 기대하지 않았어요. 밭을 갈면서 밭을 열심히 파보면 보화가 있을 거야. 반드시 발견하리라. 이런 게 아닙니다. 아무 생각 없이 농사나 짓겠다 하고 농사를 짓다가 우연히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그 보화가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다는 안 거죠. 우리가 시, 살아가다 보면 이처럼 우연하게 보화를 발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성경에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 밤새 양을 치면서 나는 언제 이 신세를 벗어나나 하고 한탄하면서 밤에 노숙하면서 양을 치는 목자들, 새벽에 누가 나타납니까? 천사들이 나타나요. 우연하게 그는 천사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수가성 여인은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죠. 이 여인은 다섯 명의 남편을 두었지만 그는 삶의 어려움을 계속 겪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남자를 만났지만 어떻게 보면 그 남자도 진정한 남편이 아닙니다. 삶이 늘 힘들고 어떻든 이 늘 갈망은 있지만 만족을 얻지 못하는 불행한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어떻게 합니까? 우물가에 대낮에 뜨거운 햇볕에 사람들을 피하여 물을 기르러 가야 했습니다. 우연하게 수가성 연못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천국을 발견하게 된 거죠. 청년 사울, 혈기가 가득하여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려던 청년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이 사람들은 우연하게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배우자를 만나서 가기 싫지만 약속은 했고 가야 되니까 억지로 교회를 따라 나오다가 우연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천국을 발견한 사람도 있습니다. 믿는 동료 또 상관을 만나서 야, 나랑 교회 좀 가보자. 그래가지고 가기 싫은데 억지로 따라 나왔다가 우연히 천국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습니다. 친구 따라 수련회 갔다가 친구 따라 교회 갔다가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 하나님의 섭리지요. 내가 생각할 때는 우연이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천국을 발견하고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이 사람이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근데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죠. 어떤 사람들은 진주 이 비유처럼 열심히 찾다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진주 장사는 열심히 값진 진주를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를 다녔어요. 아마 그 진주를 발견하기 위한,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결국 발견했죠. 세상 사람들 가운데는 진리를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니고 이것저것 찾고 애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행복을 찾기 위하여 발버둥 치고 어디에 행복이 있는지를 찾기 위해서 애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르고 많은 비용을 지불해도 진정한 행복과 만족과 진리를 찾지 못하여 방황하는 사람이 있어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나는 정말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삶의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인지, 만족이 있고 행복이 있는 건지 몰라서 방황하는 사람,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낙심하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진주 장사처럼 극히 값진 진주를 찾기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있으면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연하게 천국을 발견할 수도 있지만 많은 경우 진주 장사와 같이 찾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다. 노력을 해야 된다고 말해요. 그런 가운데 극히 값진 진주와 같은 천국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천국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다 기뻐했어요. 너무나 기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십사 절에 보면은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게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되는 거예요. 왜? 너무 기쁘니까. 천국의 가치를 아니까. 우연하게 그것을 발견했으니까 너무 기뻐서 자기 소유를 다 판 겁니다. 여러분, 진짜 천국을 소유한 사람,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기쁨이 있잖아요. 진리를 깨달았을 때 기쁨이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기쁨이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천국의 가치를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내 것으로 삼아야 되죠. 여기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진주 장사나 밭의 소작농은 결단을 했습니다. 내가 이 보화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이 진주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내 소유를 다 팔아서 사야 되겠다. 왜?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보물이 있는 밭을 사고 극히 값진 진주를 샀습니다. 최고의 가치를 발견하면 거기에 따른 대가 지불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알고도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면 그건 어리석은 것입니다. 부자 청년이 나오죠. 마태복음에. 부자 청년은 열심히 진리를 찾았습니다. 영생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어요. 예수님 찾아왔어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 계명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계명이 무엇입니까? 알려주시죠. 아, 내가 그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그 외에 또 무엇이 부족합니까? 이 사람은 구도자였어요. 갈급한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나 이 부자 청년은 결정적인 순간에 근심하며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가치를 알고도 그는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므로 결국 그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 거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삭개오는 달랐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어요. 그가 키가 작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을 때 예수님 얼굴 한번 보려고 뽕나무 위에 올라갔다. 예수님이 그 뽕나무 밑을 지나가다가 멈췄습니다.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하룻밤 묵어야 되겠다. 그는 급히 내려와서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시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룻밤 머무르게 되죠. 그는 천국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어요. 그가 이렇게 자발적으로 얘기합니다. 주님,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에게 토색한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 집에 구원이 임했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천국의 가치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어요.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얘기해요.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 천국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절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천국을 얻기 위하여 기꺼이 대가를 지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도 억지로 마지못해 하는 게 아니라 기쁨으로 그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세상 가치를 위해 천국 가치를 놓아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예수 믿고 얻은 천국이 얼마나 큰 가치가 있으며 그 나라를 위해 삶 전부를 헌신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명예로운지 아는 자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천국을 누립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주님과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교제하는 것을 귀하고 가치 있게 여깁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최고의 가치로 여깁니다. 여러분 집에 만약에 특히 여성들 비싼 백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 수천만 원짜리 백. 예, 여러분들은 아마 한 사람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없을 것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일억이 넘는 가방도 있어요. 예, 열어봐야 아무것도 없는데 만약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아마 비싼 금고에다가 넣어두고 어쩌다 한 번씩 꺼내보면서 닦으면서 야, 이렇게 좋은 거 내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자리에는 반드시 그것을 가지고 가면서 사람들이 알아보기를 얼마나 기대하면서 <laughs> 뽐내고 가겠습니까? 예. 그것을 다 보면서 만져보고 그것을 집에서도 차보고 중요한 자리에 꼭 메고 가고 그냥 여러분 삶의 가치가 팍 올라가면서 여러분 존재 가치가 팍 올라갈 거예요. 실감이 안 나십니까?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을 소유했을 때 그런 기쁨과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된다 그 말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소중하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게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한 번 나오는 것도 힘든데 제발 좀 나 좀 귀찮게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왜? 천국의 가치를 모르니까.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천국을 위해 삽니다. 그 일에 헌신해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의 시간을 사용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교회에서 좀 시간 좀 내주라 그러면 그냥 인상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하루 종일 일 년 내내 사용해도 아까워하지 않잖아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부르는데 막 한 시간 좀 내주십시오. 아, 뭐 바빠 죽겠는데 아, 짜증나게 귀찮게 한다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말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재능을 사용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내 재능을 주님께 드릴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물질은 어떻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면 언제든지 주님을 위해 내 모든 것을 다 바칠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 그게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고 천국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입니다. 주님 앞에 인색하지 않는다는 거죠. 시간이나 재능이나 물질이나 그 어떤 것도 주님을 위해서라면 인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생명을 구원하고 살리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 아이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데 그것이 귀찮아서 교사를 좀 하시면 좋겠는데 교사가 부족하거든요. 헌신하는 거를 두려워하고 부담스러워합니다. 한 생명을 살리고 세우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이냐 그 말이에요. 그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 일을 위해서 시간을 내고 그리고 물질을 사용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셀 리더가 되고 또 셀 가족들을 돕고 또 그들을 믿음으로 세우기 위하여 노력하고 애쓰는 것을 기쁨으로 감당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천국의 가치를 알기를 바랍니다. 그 가치를 안다면 정말 그 일을 위해 대가를 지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부족한 것이 많은 사람이지만 감사하게도 저는 이 일을 억지로 마지못해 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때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는 기쁨으로 합니다. 기쁨으로. 이것이 가치 있다는 것을 주님이 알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일을 위해 내 생명을 다 바쳐, 내 삶을 다 바쳐 이 일을 하겠노라고 주님이 마음을 주셨고 그 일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저 청춘을 다 바쳤어요. 삼십 대 와가지고 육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젊음이 여기서 다 허비되고 내가 다 정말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천국의 가치를 알고 이 일을 위해 헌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짜 천국의 가치를 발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인색하게 하지 말고 주님이 부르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그 무엇이라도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